예, 오늘 7월 20일 이제 내일 되면은 중복입니다. 초복은 지났고 이제 7월 21일은 중복인데 온도가 35도, 34도, 낮에는 이런 온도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너무 날씨가 더워서 텃밭의 작물들이 굉장히 시들어가고, 특히 저희 텃밭에는 올해부터 화분, 플라스틱 화분을 준비해서 몇 가지 작물을 심어봤습니다. 그 중에서 가지, 오이, 고추입니다. 그런데 이게 노지에 심는 것보다 여기 이렇게 화분에 심으니까 낮에 햇빛이 너무 강해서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매일 물 쪼리개로 물을 주다가 너무 힘들어서 오늘은 이렇게 플라스틱 페트병으로 해가지고 물통을 설치했습니다. 이 플라스틱 병에 밑에다가 바늘 구멍을 하나 뚫고 이렇게 물을 넣어줬습니다. 물을 넣어주니까 지금 이렇게 물이 방울방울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것이 한 3시간 갈런지를 잘 모르겠는데 한꺼번에 물을 주면은 밑으로 다 빠집니다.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내리는 것이 작물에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은 모스름 페트병에 맨 밑에 바늘 구멍을 내고 여기에 달았습니다. 물 줄 때에는 그냥 물 주는 것보다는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EM 유용 미생물을 이 물에 희석해서 한 100배에서 500배 내로 해가지고 희석을 해서 주면은 뿌리 활성화가 잘 되고, 또 일반 균이 유용 미생물에 의해서 일반 나쁜 균들이 다 죽고 해서 일종의 영양분을 제공하는 EM을 물에 타서 줬습니다. 물 색깔이 좀 노랗는데 조금 오늘 좀 진하게 줬기 때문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오늘 가지, 여기에 고추 이렇게 심었는데, 10월 초까지는 이 바깥에 해놨다가 가을 되면은 제가 거실로 이래 이동을 해서 거실에서 겨울 내내 키워볼 작정입니다. 고추는 아시다시피 고추 나무입니다. 가지도 마찬가지고요. 뭐 거의 한 7년 정도의 열매를 단다고 하는데, 제가 실제적으로 거실에 한번 키워보기 위해서 이 화분을 올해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서 여기다가 지지대를 설치하고 줄로 메어서 모종을 심었는데 지금 열매도 열리고 경작합니다. <laughs> 그런데 낮에 너무 온도가 높아서 수분을 매일 보충해 주지 않으면은 금방 잎이 시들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아주 좀 손쉽게 하기 위한 처방을 했습니다. 이 모스는 페트병을 활용해서 이렇게 밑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방울방울 방울 이렇게 물이 내려가도록 하면은 한 3시간, 4시간, 5시간 천천히 물이 내려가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말고도 제가 저희 텃밭에는 올해부터 화분, 요게 소형 화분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대형 화분입니다. 대형 화분. 여기는 제가 오늘 가지, 고추, 토마토, 오이 이 네 종류를 이렇게 했는데, 가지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잎이 다 떨어져 버리고 거의 말라 죽었습니다. 그런데 토마토, 가지, 그 다음에 고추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요거는 대형 화분이고요. 그 다음에 중형 화분, 중화분, 여기 고추 두 그루를 심었습니다. 여기는 플라스틱이 아니고 이게 보면은 이렇게 부직포라고 해야 됩니까? 이거 인터넷 구매해서 흙을 넣고 고추 두 그루를 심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까 보여드린 그 플라스틱 화분인데, 여기는 저희 마을에 못 쓰는 이게 부엌에 쓰는 이 뭐 그릇 올리는 것인데, 그릇 올려가지고 물 빠지게 하는 것인데, 이게 못 쓰는 거 버리는 걸 제가 주워서 여기다가 이렇게 재활용했습니다. 현재 이 가지, 이 오이인데, 오이는 너무 날씨 더워서 지금 잎이 다 떨어지고 지금 열매도 거의 잘 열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더위에 굉장히 이 오이는 예민하고 물도 자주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대형 화분이라 할까요? 중형, 뭐 대형 화분 아까보다는 좀 큰 건데 여기도 화분을 하나 뒀습니다. 여기는 플라스틱 대형 화분인데 여기 가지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요것도 뭐 한번 올 겨울에 하우스로 옮겨서 겨울에도 한번 끝까지 살아가는지 한번 관찰해 보기 위해서 이것을 심었습니다. 날씨가 더워서 일반 노지에 심은 작물들은 그런 데를 버티면서 잘 사는데, 지금 화분에 심어 놓은 작물들은 34도, 35도에 굉장히 견디기가 어려운 것으로 보입니다. 하루에도 한 번이라도 물을 안 주면은 다 이렇게 시들어서 매일 하루에 물을 줘야 되니까 너무 성가셔서 제가 오늘 페트병을 이용해서 화분에 물 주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늦가을에 거실로 가지 오이를 옮겨서 한번 겨울 내내 한번 성장을 관찰해 보고자 합니다. 그때 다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